자, 3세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하이퍼원 혼모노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7시에 위치한 주황색 테란 하이퍼원 캡터한 선수입니다.
버블 좀 비겼는데요?
참 두 선수 다 아직까지도 올인을 쓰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하긴 올인을 써도 두 선수 다 막을 만한 역량을 가진 선수들이라서 초반 올인을 해도 일단 오, 건설로봇 두개 나갑니다. 제가 말하자마자 바로 건설로봇 나갑니다. 이거는 이병영 사신의 느낌이 좀 강하죠. 근데 만약 여기서 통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치명적인 데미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면은
그러면서 병영 지어주고요.
이렇게 파란 색깔 네모로 썼는데 이거 다 읽어야 돼요.
병영 가져가고 있고, 이 투가스 가는 거 보니까 이병영 사신이죠. 이거는 전진 이병영 사신.
안
여기서도 만약에 캡터한 선수가 지면은 진짜 멘탈 많이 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그 숫자 단서가 총 3개 나오거든요.
멘탈 좀 많이 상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하나를 읽으신 거예요.
진짜로 이게 판짜기 할 때 전형적인 지금 판짜기거든요.
그거 읽어야 돼요.
이게 판짜기 빌드거든요. 테테전 대략 한 2, 3세트 한 두 번 연속으로 이기면은 3세트쯤에 전체적으로 이런 올인이 한번 나올 것 같았는데 일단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러면서 바로 군수공장. 자, 이사신. 일단 아무것도 없는 거 확인했죠? 이러면은 벙커 빨리 지어주면 돼. 이거 벙커 빨리 지어줘야 돼요. 이거 벙커 빨리 지어줘야 돼요. 이거 벙커 빨리 지어야 돼요. 캡터한 선수 아니면 게임 집니다. 이거. 아, 이거 생각을 못하고 있네. 이거 이병영 사신이란 걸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지금 병영 하나 확인했죠? 도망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역시 프로의 맛을 본 선수의 판짜기는 확실히 다르죠. 네, 확실히 달라요. 아이고. 근데 이건 조금 욕심낸 거죠. 이미 피해입니다. 사실은 이미 피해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일단 막으면 돼요. 막으면.
일단은 1해병에 염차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이거 너무 방심한 것 같아요. 너무 방심한 것 같은데, 너무 방심했는데요. 네. 지금 사신이기 때문에 염차에 사신이 있고와 사신 없이 염차는 진짜 차이 크거든요. 아, 이거는 글쎄요. 이러면 사이클론까지 나갈 생각입니다. 밴시. 이거 시야 확보해서 보겠다는 생각인 거고, 일단 2염차까지 나왔는데, 근데 이게 2염차 나왔다고 안심할 건 아니에요, 사실은. 자, 이러면서 일꾼 찍어주면서 교두사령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는 일꾼 수가 캡탄 선수가 많을 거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요. 네, 아직 괜찮습니다. 자, 일단 이러면서, 오, 근데 이거, 안 치료 못 봤나요? 아, 진짜 너무 까다롭습니다. 이러면은 사이클 나올 때까지, 아, 이거 보급고 두 개 다, 보급고 두 개에다가 방금 다 내줄 수 있어요, 이거는. 아, 역시 혼모노 역시 컨트롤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기 때문에, 예, 아, 이거 제압당했어요. 이거 아직도 위험해요. 아직도 위험합니다, 이거. 네. 사이클 하나 더 나왔어요, 이거. 네, 사이클 하나 더 나왔어요. 그래서 빨리 수리해줘야 되고요. 자, 지금 사이클 하나 더 왔죠? 하나 더 왔어요. 자, 이러면서 일꾼은 더 이상 찍어주지 않고 있는 양 선수인데, 어차피 일꾼 지금 자체는 캡탄 선수가 많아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오, 근데 이거는 실수했어요. 이건 실수했어요. 근데 저 자기장 업그레이드 하는데 저 사이클론이 잡히면은 좋은 게 아닙니다, 저거는. 예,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이러면은 상당히 별로죠, 상황이.
2, 3, 4 제일 높은 게 더
네, 잡혔고요. 이러면 바로 달린단 말이죠, 이러면은. 네, 확인해줘야죠.
위에 올라가면 밑에 나오는 게.
근데 이 사이클론 그냥 출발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출발을 또 안 했어요. 또 어디 보나요? 어딜 보나요? 아, 바이킹 들어왔네요. 잠깐만요.
맨날
어쨌든 일꾼 안 잡혔거든요. 아, 이거 너무 끌려다닙니다. 이거 너무 끌려다녀요. 그냥 가면 되는데 이거 상대 본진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무것도? 사령부에 아무것도 없는데. <clears throat> 이거 게다가 캡턴 선수 지금 운영도 살짝 말렸거든요. 물론 지금 상황 자체는 캡턴 선수가 훨씬 좋아요. 훨씬 좋은데 주도권을 내줬다는 측면에서 좋은 게 아닙니다, 이거는. 됐다 이러면서 자, 시야 오 사냥 파괴죠. 이러면 바로 나가야 돼. 바로 나가야 돼. 이거는 바로 병영대 가야 돼. 병영대 가야 돼요, 이거는.
아, 나는 진짜 뭐 2, 3, 4 진짜 빠져야 되는데.
그쵸? 병영대 가고 이거 일부 병력은 빼야 됩니다. 이거 일부 병력 빼야 돼. 이거 병 여기 다 병이 여기 있으면은 네. 자, 일단은 어쨌든 간에 저거 잃는 거 자체가 다 손해입니다. <coughs> 이거 지금 혼모노 선수는 나 아무것도 없어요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자, 일단은 쭉 봐야죠, 쭉 봐야죠. 저 앞에 잡히고요. 저 어쨌든 이번 세트는 정말 유리합니다. 이것마저 지면 답이 없어요. 네, 이것만 지면 답이 없고, 이거 캡턴 바로 가야 됩니다. 이거 캡턴 바로 가야 돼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은 인구수 거의 더블 스코어이기 때문에 꽤 괜찮습니다, 상황이. 뭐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 지기가 좀 어려울 정도거든요. 그래서 투주공항까지 가지고 있는 캡턴 선수고요. 지금 인프라를 전부 다 잃었기 때문에 사이클론으로 좀 교환이 되더라도 나가서 주도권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자, 밤까마귀 조심해야죠, 이거. 탱크 조심해야 되고, 탱크 빼줘야 되고. 지금 사이클론 지금 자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지금 자리 잡으면 끝나요, 게임은 사실. 네, 자리만 잡으면 게임은 거의 끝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안전하게 여기다가 공성부대 박아놓고요. 지금 그쵸? 어우, 이러면은 많이 유리해지죠. 예. 이번 세트는 캡턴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밀렸다는 거는 여기 입구를 잘 잡힌다는 얘기인 거고, 입구 잘 잡히면 지금 제공권 자체를 캡턴 선수가 또 쥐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네, GG. 이렇게 해서 3세트는 캡턴 선수가 가져갑니다.